삼 세대와 사 세대의 여자 아이돌의 장난 없는 배우상 비주얼로 불리움과 더불어 안경 피해자면서 초등학교 졸업사진 고통녀 투탑인 아이브 안유진과 아이들 미연 꿀잼 궁금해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육 인조 걸그룹 아이브의 리더이자 부모님 세대의 최애 아이돌이면서 고급스러운 외모로 배우상의 느낌이 가득해 완성형 아이돌로 불리움과 더불어 뿅뿅 지구오락실에 출연해 맑은 눈의 광인이라는 별명이 왜 본인 것인지 제대로 보여준 주인공이면서 아이들 미연과 치열하게 대한민국 안경 피해자 일 위를 다투고 있는 아이브의 안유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안유진, 생년월일 이천삼 년 구월 일일, 대전광역시 서구 둔산동 출신, 키 백칠십삼 센티미터, 혈액형 A형, 데뷔 아이즈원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아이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별명 맑눈광 안땡땡 엔딩 유저. 안유진은 이천십육 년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스타쉽 엔터에서 약 일 년 사 개월간의 연습생 생활을 했는데, 연습생이 된 계기는 대전에 살던 시절 친구와 같이 서울로 올라가서 가수들의 연말 시상식 무대를 보고 아이돌이 되기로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어머니에게 말씀드리자 당연히 반대하실 줄 알았는데 흔쾌히 허락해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당시 오디션을 어떻게 보는지 몰라서 인터넷으로 검색하던 중 이메일 오디션 전형이 있는 것을 알게 됐고 스타쉽 엔터에 자신의 사진과 무반주로 부른 노래를 보냈다고 하네요. 이후 메일로 일 차 합격 통보를 받았고 어머니와 함께 서울에서 이 차 대면 오디션을 보고 최종 합격했다고 합니다. 안유진은 데뷔 전부터 왕성하게 활동한 케이스인데 먼저 스타쉽 엔터에 입사한 지 한 달 만에 백현과 소유의 비가와 뮤직비디오에 출연, 그리고 유승우와 산들의 오빠 뮤직비디오에 출연했는데 중학생 미모 무엇. 특히 비가와에서 보여준 신비롭고 청순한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도 아직까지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 엠넷에서 주관하는 걸그룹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듀스 사십팔에 참가해 최종 선발되어 걸그룹 아이즈원의 멤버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까지 활동하였고, 이때 아이즈원 리더인 권은비를 처음 만났는데 권은비와 여덟 살 이상 나이 차이인데도 장원영과 함께 이렇게 편하게 대하는 것 보면 정말 찐친인 것 같아 보여서 보기 좋네요. 이후 아이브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데뷔하였으며 팀 내에서는 리더와 메인 보컬, 메인 댄서를 맡고 있고 아이즈원 시절부터 어린 나이에도 눈썰미가 좋고 판단이 빨라 팀 내에서도 엠씨 역할을 맡았는데 이는 딱 리더에 가깝고 다른 멤버들을 챙기는 배려도 갖추고 있어 리더에 잘 어울린다는 평이 있습니다. 안유진은 장원영과 함께 아이브의 센터이자 이 둘을 일컫는 말인 안영추로 불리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무대 및 단체 사진에서의 둘의 비주얼과 비율은 정말 진심으로 사기적이라고 생각함. 여담으로 센터 분량은 장원영이 더 많은 편이지만 댄스 브레이크 파트에서만큼은 안유진이 더 분량 많아 보이네요.
안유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한국 부모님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여자 아이돌 탑 파이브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본인도 여기에 속해 있어서 너무 감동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옆에서 듣고 있던 한가인은 엄마의 입장으로 봤을 때 안유진이 바른 느낌이 있고 우리 딸이 저렇게 컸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부모님이 보시기에 이쁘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말하기도 함. 과거 트와이스가 언급했던 아이브에게 가장 부러운 점이 큰 기럭지였는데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키로 장원영과 함께 아이브 최장신인 안유진이 라디오스타에서 밝힌 키 큰 비결은 바로 줄넘기인데 어릴 적에 줄넘기 대회에도 나갔음은 물론 이 단 뛰기를 백 개씩 했다고 하네요. 덜덜. 아이브는 정규 일집 발매 당시 아는 형님에 출연했는데 강호동이 멤버에게 서운한 것이 없냐고 묻자 레이가 바로 있다고 했고 멤버 중에 지가 재밌는 거에만 답장하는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 그게 한 살 언니 리더 안유진이었음. 특히 푹시라는 말에 답장이 없는데 단톡에만 말을 하고 있어서 레이가 이것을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고 서운했다고 하네요. 근데 그때 이사 때문에 바빠서 그랬다고 하지만 다음부터 답장하기 애매하면 읽음이나 좋아요 표시해주길. 그러면 서로 오해가 없을 듯. 다음으로 남자들이 환장하는 걸그룹 비주얼 센터로 과도기 때 찍은 초등학교 졸업사진으로 아직까지 고통받고 있는 장본인이자 하나의 스캔들로 인해 블랙핑크 탈락과 와이지에서 퇴출되었다는 루머가 있었음과 더불어 아이들 멤버들 피셜 술 마시면 아이들 멤버 중 진상 서열 일 위라는 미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조미연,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삼십일일, 출생 인천광역시 서구, 키 백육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오 킬로그램, 혈액형 B형, 별명 면 조식키 미혼세, 데뷔 이천십팔 년 오월 일일 아이들. 미연은 열네 살 때 이메일 오디션으로 yg 합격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약 오 년 동안 yg 연습생으로 있었음. 그런데 원래 오디션 삼 차에서 떨어졌는데 그게 너무 아쉬워서 회사로 찾아가서 잘할 수 있다고 꼭 붙여달라고 말했고 이런 절박함으로 다음날부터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다고 함. 이후 연습생 생활을 성실히 했던 미연은 현재 블랙핑크 멤버가 포함된 과거 가칭인 핑크펑크 데뷔조였음. 원래 블랙핑크는 초기 구 인조로 데뷔하는 것으로 계획했으나 다음으로 육 인조 변경 후 최종적으로는 사 인조로 변경되면서 데뷔조 탈락 멤버가 생겨났고 여기서 미연은 데뷔가 좌절된 뒤 연예계 생활을 정리하려 했으나 지인의 권유로 큐브에 이적해 아이들로 데뷔 성공함. 이 년으로 블랙핑크 멤버들과는 아직도 친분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미연은 와이지에서 퇴출되었다는 루머가 있었는데 그 이유는 같은 yg 연습생 출신인 정진영과 단둘이 일본으로 여행을 간 사진이 해외 팬에게 찍혔던 것 때문인데 이 사진이 일파만파 퍼지면서 이것 때문에 블랙핑크 데뷔조 탈락과 와이지에서 퇴출된 게 아니냐라는 루머가 생겼으나 실제로는 블랙핑크 데뷔조 탈락 후 개인적인 사유로 와이지에서 퇴사하고 일반인 신분일 때 여행 간 것이라고 함. 솔직하게 블랙핑크 후속 걸그룹인 베이비몬스터가 블랙핑크 데뷔 칠 년차일 때 데뷔하는 거 보면 당시 퇴사하는 게 맞았음.
여담으로 이 사건 때문에 와이지에서 남녀 연습생끼리 한 공간에 있는 것이 금지인 규칙이 생겨났다는 루머도 생김 덜덜. 루머는 루머일 뿐 오해하지 말자. 미연은 이천십오 년 yg 퇴사 후 이천십칠 년 큐브에 입사해 큐브 연습생 생활 십일 개월 만인 이천십팔 년 오월 아이들로 데뷔했는데 과거 비하인드 썰로는 미연이 막차로 데뷔조에 합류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멤버들은 다 같이 반대했다고 함. 여기서 아이들 멤버 민니는 우리는 필요 없어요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미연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데뷔 전인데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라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만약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었기에 멤버들은 경계했다고 함. 그리고 미연이 멤버들과 친해지려고 같이 밥 먹자고 했지만 모두에게 거절당한 후 연습실 구석에 있는 미연을 보고 민니가 말을 먼저 걸어서 둘이 친해졌다고 하는데 미연도 yg 연습생 생활을 했던 터라 멤버들이 처음에 차가웠던 것을 다 이해하고 나 같아도 그랬을 것이라고 함. 미연은 초등학교 졸업사진이 엄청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사진을 보면 바이올린과 초록색 뿔테 안경으로 코디에도 살아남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느낌이 들었음. 그런데 미연 본인 피셜로 이때가 인생에서 제일 못생겼던 과도기 시기라고 하네요. 겸손 무엇. 앞서 언급한 안경으로 고통받았던 아이브의 안유진과 함께 보니 초중고 학창시절에 안경 쓴 애들한테 잘해줘야 됐었음. 미연은 주량이 소주 한 병 반에서 두 병 정도라고 하는데 보기와는 다르게 레전드 주사가 있어 아이들 멤버 중 술 취하면 진상 서열 일 위라고 함. 특히 과거 엄청 취해서 택시에서 토할 뻔한 경력과 똑같은 얘기를 일곱 시간 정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열 시간도 들을 수 있는데 저랑 한잔하시? 이상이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